지금은 한 사람이라도 더 살려낸다. 그것이 중요하다.
이번 목표는 탑에 잔존하는 바큐 파나틱스의 소탕입니다. 적의 수는 적지만 신중하게... 잠시만요. 통신 간섭입니다. 헬리가 사용하던 것과 같은 해성입니다.
헬리스가 가지고 있던 해킹 장비를 이용했습니다. 이젠 그의 유품이라 볼 수 있겠네요.
별속 리그에 에드가를 잠입시켜 놓은 것도 네가 한 짓이야?
그럴 리가요. 그는 독단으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저희 쪽도 퀸을 놓치게 되어 매우 유감입니다. <laughs> 전 하는 일마다 되는 게 없네요. 로이스, 면박을 좀 입지 몰랐어요.
당신들은 지금 이 탑을 오를 예정인 겁니까?
네. 사실 다른 일로 온 거지만 싸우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찾아갈게요.
이번에야말로 확실하게 칼 갈고 오신 모양이군요. 좋습니다. 이 탑의 옥상에서 기다리고 있으니 어디 한번 찾아와 보시죠. 안 그래도 이곳에서 해야 할 뒤처리가 남아있었는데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니 잘 됐군요.
전 사이좋게 이야기를 하러 가는 게 아니에요. 당신과 켄트가 뭘 꾸미고 있는지 전부 불게 만들 거니까 기다리고 계세요.
도발에 넘어가지 마. 상대의 페이스에 말려들면 함정에 걸려들기 쉬워. 네. 저도 아무 준비 없이 이런 곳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라곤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만 말로 떠들어봐야 믿어주지 않으시겠죠. 오든지 오지 않든지 마음대로 해주세요. 전 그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갑니다. 할 수 있어.
여러분은 정의가 누구에 의해 정립되는 것인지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신경 쓰지 마. 저런 거에 일일이 대답할 필요 없어.
아, 전 그저 올바르고 착한 것이야말로 정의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정의롭게 살기 위해 노력했었죠. 네. 정의는 제가 알던 것과는 너무나도 다르더군요. 전 지금까지 허탕을 치며 살아온 셈이죠. 다음번에 다시 오시면 제가 무엇을 보아왔는지 얘기해드리죠. 분명 당신이 알던 것이나 믿어온 것과 많이 다를 겁니다.
미안해. 연락을 끊어버리고 싶어도 네드 기술로 전파를 납치한 거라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아니요. 괜찮아요. 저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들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대화하다 보면 죽이지 않고 설득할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일단 저 사람 햇님 못지않게 제정신은 아닌 것 같은데. 그 네드 씨가 저런 짓을 하다니.
혹시 정신조정을 받고 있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클로이, 아무리 그래도 그건 너무 억지로 감싸는 것 같아.
아, 그... 죄송합니다. 별숨리그 최대 후원자였던 분이 이젠 적이라는 것이 믿기지 않네요.
나도 안 믿겨지지만 현실이야.